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아, hello friend, salam alaikum. Hello friend, uh, good uh, uh, bless you today. I am Seoul, South Korea. Uh, have a happy today, mashallah. 자, 오늘은 제가 난초가 있습니다. 이게 난초를 하드신 분들이 지금 찾아오는 분이 많아요. 저한테 지금 공개, 여러분 제 채널 들어와 보시면 공개 댓글로 난초를 옛날에 했다 했는데 다시 찾아왔다. 또 옛날에는 제가 난초를, 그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난초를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난초 사랑님의 채널을 들으니까 옛날 생각이 난다. 다시 해야 할지 <laughs> 말아야 할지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우리 첫사랑 아니면 여자, 여자분들 떠난 사람 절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절대 한 번 떠나면 사랑은 절대 안 와요. 예, 남자들은 떠나면은, 예, 떠나면은, 예, 여자를 그리워합니다. 그러나 여자들은 한번 남자하고 사랑을 하다 떠나면은 절대 안 온다. 제가 그런 <laughs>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laughs> 글을 읽은, 읽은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한번 떠난 사랑은 오지 않는다. 그러나 이 난초를 하던 사람들은 그리워서 옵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옛날에 난초를 했는데 지금 다시 왔다. 얘가 아, 환영합니다. 우리 난초. 난, 난, 난을 다 좋아하는 사람들. 근데 옛날에는 아까 했는데 다시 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러나 지금 너무 난초가 그리워진다. 취미도 마땅치 않고. 제가 동영상 올린 적 있죠. 이 난초 하나는 몇백 그램에 불과합니다. 나이 먹어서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마지막 취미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이, 이 난초가. 마지막 취미 아닙니까? 큰 조그마한 분재를 하나 들으면 그것도 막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막 팔 킬로그램 막 됩니다. 그 나이, 나이 드셔가지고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에, 가벼우니까 몇백 그램에 불과하기 때문에 마지막 취미다. 에, 이렇게. 그래서, 에, 떠난 사람들이 다시 옵니다. 예, 난초가 그리워서. 우리 난초 사군자의 하나입니까? 매난국죽, 에, 매난국죽, 어, 남매국죽, 남매국죽, 예, 사군자죠. 예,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옛날에는 한량들이 했어요. 그러나 난초가 대중화 됐습니다. 그러나 대중화 되, 되, 되다 보니까 제가 속상재배 가원난초 그걸 말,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예, 그것 때문에 난초가 좀 맛을 잃어갑니다. 맛. 우리가 맛을 잃어간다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배양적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맛을 잃어갔습니다. 또 우리가 뭐야 에, 제초제. 야, 제, 제가 호피 만드는 법을 만들었죠. 에, 동영상 올린 적 있죠. 호피를 옛날 구십 년대 중반 초반에 제초제를 갖다 산에다 갖다 뿌리면서 약을 가지고 가가지고 진하게 뿌려가지고 사피나 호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호피라든가 사피가 폭락한, 폭락한 적이 있습니다. 예, 속성재배, 자기들 재발등 제가 찍힙니다. 재발, 재발등 제가, 제가 찍혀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 우리가 예, 속성재배란 건 말 그대로입니다. 너무 빨리 가고 싶고, 돈 벌고 싶고, 앞서가고 싶고, 그럽니다. 제가 그래서 동영상도 올린, 올린 적이 있, 있지 않습니까? 숫자 말하면 공산당입니다. 공산당은 숫자가 많아요. 그래서 빨리 가서 숫자를 늘려가지고 돈을 벌려고 합니다. 돈 벌려고 쫓아가다가는 그게 콩코 다친다. 언젠가는 제, 제발 찍힌다. 제발 찍힌다는 게 뭐, 뭡니까? 속성 재배해가지고, 아, 저 난초들은 속성 재배, 재, 재배한 난초다. 누가 안 사갑니다. 옛날에 육종, 육종품, 예, 실생 파종품. 이거 처음에 맞들, 맞들려가지고 잘 팔아먹었어요. 그러나 한 번 속지 두 번 안 속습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사다만 놓으면 죽어버리는데 누가 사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은 폭망을 한 겁니다. 예, 단엽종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예, 단엽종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아주 얇아가지고 쪼글쪼글 쪼글쪼글 쪼글 쭈구리가 있죠. 단엽종은 쭈구리라, 쭈구리라고 하죠. 예, 나사지가. 그래야 단엽종의 그 예를 갖췄다. 매력을 느낀다. 예, 상품 가치가 있다. 우리 난초 용어로는 예를 갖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실생 파종이라든가 배양종이라든가 이런 것이 바로 그, 그, 예, 아주 쭈글쭈글합니다. 그러나 어, 얇게 얇아가지고 우리 같은 사람은 대부분 보면은 십 퍼센트 정도 해가지고 약간 까지 색깔 날, 날, 날라고 하면서 바로 알아, 알아봅니다. 그러나 저번 연도 그래서 좋다고 싸, 싸니까 가서 사버립니다. 요즘 크게 싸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갖다 놓으면은 슬슬 암 환자 시달림에 시달, 시달림 받다가 죽듯이 살살 죽어갑니다. 그거는 몇 개월 만에 죽어버립니다. 일 년도 안 가요. 그러나 속성재배 이 난초는 굉장히 일 년, 이 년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언젠가는 자기 자신들이 난초 그러다가 재발등 자기가 찍힌다 그 얘기입니다.